안녕하세요, 영서입니다. 오늘은 좀 간단한 제품을 하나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네, 마이크고요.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은 기능 크게 없어요. 제품 이름은 M3 마이크라고 하는데 full name은 제가 자막으로 띄워 놓을게요. M3 마이크고요. 색상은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필터를 써가지고 촬영하면서 필터를 써가지고 이게 레드처럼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얘는 로즈 색상입니다. 로즈, 실버, 블랙 이렇게 총 3가지가 있어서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를 골라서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구성품에 이렇게 윈드스크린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젠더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어떤 용도냐면요, 빨간색 쪽에다가 마이크를 연결하고 초록색 쪽에다가는 이제 이어폰을 꽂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구성품은 마이크, 윈드스크린, 그리고 젠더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오늘은 그냥 요 제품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만 있습니다 끝나는 게 아니고요. 요 제품 가지고 제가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 마이크는 3.5mm 단자가 있는 핸드폰에다가 사용하는 마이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3.5mm 단자 있는 노트 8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먼저 사용 방법은 마이크를 요 젠더, 빨간색이 마이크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빨간색을 연결해요. 젠더를 이렇게. 그리고 요 젠더를 핸드폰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끝이에요. 그리고 마이크 몸통 쪽에 보시면은 on, off 버튼이 있어요. on을 키우시면은 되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가까이 말고 멀리서 한번 촬영해 볼게요. 일단 마이크 없이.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지금은 핸드폰 내장하는 마이크를 사용해서 녹음 중입니다. 마이크 사용하지 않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한번 들어볼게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지금은 핸드폰 내장하는 마이크를 사용해서 녹음 중입니다. 마이크 사용하지 않고요. 하나 둘 하나 둘 녹음해 볼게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지금은 M3 마이크 가지고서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들어볼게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지금은 M3 마이크 가지고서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보시면은 확실히 다르잖아요. 그냥 내장 마이크 사용했을 때는 아무리 음량을 키워도 그게 내가 녹음했던 음성이 작게 들리고, 근데 마이크를 사용하면은 크게 들리고 선명하게 들려요. 그래서 마이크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까 이어폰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어폰 가지고 왔습니다. 이어폰을 초록색 쪽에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이어폰 낀 상태에서 마이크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나는 3.5mm 단자 구멍이 없는데 요 마이크를 사용할 수 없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아닙니다. 사용할 수 있어요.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 중에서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3.5mm 단자를 C타입 단자로 변환하는 변환 젠더가 하나 있어요. 요거를 사용하시면 가능합니다. 오늘은 요 M3 마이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고, 핸드폰을 가지고 와서 또 테스트까지 해드렸습니다. 이 제품은 저희 SLR샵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검색창에 M3 마이크라고 검색하시면은 제품이 나오고요. 아니면은 제 영상 밑에 있는 그 상세란에 제가 제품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 제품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되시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제품, 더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서였습니다.